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은 우리나라 철도의 장기적인 비전과 전략 및 철도 운영 효율화를 위한 방안 등을 제시하는 십 년 단위 중장기 계획으로 이번 사 차 계획에는 전국적으로 마흔네 개 신규 노선이 반영됐다. 이번에 반영된 스물한 개 경기도 신규 노선은 경부고속선, 수색부터 금천구청 등 고속철도 세 개 노선, 평택부발선 일반철도 한 개 노선, 서부권 광역급행철도, 장기부터 부천종합운동장 등 광역철도 열일곱 개 노선이다. 사업 규모로 살펴보면 경기도 사업은 총 삼십오조 사천억 원으로 전체 사업 오십팔조 팔천억 원에 무려 육십 퍼센트에 달해 경기도민 등 수도권 주민의 교통복지 향상 및 경제유발 효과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. 특히 경기도가 지속 필요성을 건의해온 서부권 광역급행철도 노선은 당초 계획대로 김포장기부터 부천 종합운동장만을 연결하는 것으로 정해졌다. 다만 국토부는 경기 서부와 서울 간 접근성 제고를 위해 일부 구간을 변경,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비노선과 연계해 여의도 용산역까지 운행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다. 또한 수도권 서부권의 교통여건 개선을 고려해 당초 공청회 당시에서는 반영되지 않았던 서울 오 호선 김포 검단 연장 사업이 추가 검토 사업으로 새롭게 포함됐다. 철도산업위원회 심의에서 통과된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은 칠월 초 확정 고시될 예정이다.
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